안녕하십니까, 용월아재입니다. 여러분들은 식물들 분갈이 후에 아니면 없는 것들 구입해서 이름표를 어떻게 부착을 하시나요? 이런 것들은 쉽잖아요. 염자, 화월, 크라슐라, 뭐 하여튼 외우기 쉬운 거는 이름표를 안 달아도 되는데요. 이것도 뭐 천사의 나팔, 천사의 나팔이 영어로 angel trumpet, 이런 거는 엄청 외우기 쉬워요. 근데 외우기 어려운 이름들 있잖아요. 이상하게 한번 들으면 자꾸 까먹는 것, 그런 것들은 이름표를 붙여놔야 되는데요. 표를 붙여놓으면 특히 햇빛에 노출되는 것들은 이렇게 지워질 수가 있어요. 이름이 황금 종덩굴인데요. 처음 보시는 분들은 황금 뭐 곰얼굴 이런 식으로 <laughs> 글자가 지워져서 <laughs> 이름을 알기가 어렵거든요. 그래도 베란다나 이런 복도에 있는 것들은 이름이 덜 지워져요. 이것도 이름이 외우기 어렵거든요. 이름이 이게 인도 담쟁인데요. 보통 시, 시추어스, 그 다음에 요게 다이어트 식물이거든요. 요 새순 나오는 걸 요걸 잘라서 말려서 갈아서 가루로 먹으면 살을 뺀다는 그런 효능이 있대요. 요게 그래서 시서스로 다들 알고 계시거든요. 시서스로 하나 적어서 붙여놔야 되겠어요. 이렇게 시서스. 서커스도 아니고 시소도 아니고. 여기 지금 아주 오래되어서 흙이 딱딱해서 잘 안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꽂는 게 아니고요. 다른 방법이 있어요. 옥상에 있는 것들은 이렇게 햇빛에 바래 가지고 진짜 일 년 안에 이렇게 다 지워지거든요. 요게 황설황인데요. 이름이 거의 지워질 것 같네요. 다른 것도 한번 볼까요? 요거는 지워져서 얼마 전에 다시 적은 거거든요. 에스코바리아. 요거 시중에는 보통 리선인장이라고 많이 유통이 되더라고요. 여기는 뭐 이름이 없네. 어? 다 날라가고 없어. 아야야야. 아우.
여기도 아, 어, 요 가시 보겠어요. 이거 어떻게? 아, 요게 이름이 또 비슷한 게 있어요. 아야, 여기도 이름이 다 지어졌죠? 여기 비슷한 게 이름이 잔설봉이라는 선인장이 또 있거든요. 이거는 잔설봉이 아니고 잔설령인데 지금 이름표 다 지어졌잖아요. 요게 화분에 꽂을 때 별로 없어서 그냥 올려놨는데 당근 지워졌군요. 네임펜으로 많이 적는데요. 이름표에 따라서 또 틀리는 것 같아요. 요거 비싼 거는 조금 더 글자가 오래 가는 것 같고요. 요렇게 얇은 상, 산 것들은 좀 오래 안 가는 것 같고요. 자, 오늘은 잘 지워지지 않는 방법 제가 말씀드릴게요. 요 새 품종을 며칠 전에 새로 심었거든요. 자, 이름표를 제가 어떻게 했을까요? 지금 이름표가 없거든요. 저쪽에 뭐가 보이죠? 이렇게 분갈이하고는 흙이 부드럽잖아요. 그때 바로 꽂아주시면 돼요. 요게 불수감이거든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황금색. 그래서 부처님의 손바닥 같다. 그래서 불수감이라고 해요. 이렇게 접고 이렇게 꽂아두세요. 평소에 이름을 기억을 잘하고 아는 거는 이거 뽑아낼 필요 없거든요. 근데 요런 것들, 요런 게, 요게 지금 만데빌라 같은데요. 만데빌라가 절대 아닙니다. 요게 어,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나무라서 이름 적을 수도 없고. 아, 자귀나무 같거든요. 꽃이 빨간색 자귀나무 같아요. 자, 이름이 뭘까요? 요 뉴질랜드랑 호주 원산인데요. 메트로시데로스입니다. 아, 이거는 진짜 어렵죠. 우리나라 뭐 유통명이나 국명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안 찾아봤거든요. 메트로시데로스 이런 거는 한번 들으면 기억 못해요. 저는 까먹거든요. 이렇게 땅속에 박아 놓으면 햇빛 절대 안 들어갑니다. 일 년 뒤에 뽑, 뽑아보면 그대로 있습니다. 요거는 새싹인데요. 뭔지 아시나요 여러분들? 탁 시계초, 백향과 해놓으면은 절대 안 잊어먹습니다. 이렇게 살짝 흙으로 덮어 놓으세요. 자, 이름표 적을 때도 앞뒷면 같이 적어 놓으면은 더 유리하겠죠. 여기도 이렇게 적고 여기도 이렇게 적고 이렇게 놓으면은 덜 지워지고, 한 군데 지워져도 한 군데 또 살아남을 수가 있거든요. 햇빛 안 본데. 자, 이렇게 하고 꼭 눌러주시면 햇빛에 절대 바랄 일 없답니다. 이거는 제 머리 짱구에서 나온 게 아니고요. 지인이 가르쳐 줬어요. 그래서 저도 잘 써먹고 있답니다.